지금부터 근로자 정기 안전보건교육 중 직무 스트레스의 이해와 관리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가는데요. 스트레스는 우리의 몸이 적응하기 힘든 환경에서 느끼는 심리적, 신체적인 긴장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직무 스트레스란 직무 요건이 근로자의 능력이나 자원, 욕구와 일치하지 않을 때 생기는 유해한 신체적, 정서적 반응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직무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과 스트레스 관리 방법에 대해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레스라는 용어는 이미 우리들에게 친숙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스트레스란 무엇일까요? 스트레스는 어떤 요구에 대한 정신과 신체의 각성 반응을 말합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는 일생을 살아가는 데에 있어 항상 존재합니다. 각성 상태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필수적이며 인간은 끊임없이 어느 정도의 각성 상태에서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이로운 것으로 또는 해로운 것으로 경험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지나치게 높거나 낮으면 정신 또는 신체의 해를 초래하게 됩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생활의 활력소가 될 수 있으나 실제에서 우리의 삶에서 대부분의 스트레스는 긍정적인 영향보다 부정적인 영향으로 나타납니다. 스트레스의 원인으로는 과도한 압박과 요구, 도전, 변화 등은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개인에 따라 다르고 급성이거나 또는 만성적으로 진행되기도 하며 반복적인 요구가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주어진 스트레스 원에 대하여 어느 정도의 어려움, 위험, 위협 등을 인지하게 됩니다. 인간은 어떤 요구나 사건을 위협적인지 또는 아닌지 지각할 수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A군은 자신의 능력에 대해 좀 더 불안정하다고 느낄 경우 대부분의 사건을 위협적으로 느끼지만 이에 반해 B군은 어려움을 다룰 수 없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도전으로 보기도 합니다. 긍정적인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반응을 활성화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상황을 원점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반면 신체가 지나친 수준의 스트레스 또는 조절 능력이 없을 정도로 약화되었다면 신체는 고갈되고 쇠약해질 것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을 인지했을 때 인간은 세 가지 유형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음 세 가지 반응 모두 긍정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직접 사건과 부딪혀 스트레스를 극복합니다. 두 번째, 정서적, 신체적 반응을 조절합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 상황을 부정하고 회피, 축소, 합리화함으로써 스트레스 상황을 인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스트레스의 발생 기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 캐넌이 처음 기술한 투쟁 혹은 도주 반응은 인지된 급성 위협에 대한 일시적인 신체 반응으로 대뇌피질은 위험을 인지하여 그 위험 신호를 시상하부를 통해 자율신경계를 활성화시키고 콩팥위샘 피질을 자극하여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카테콜아민을 분비하여 결과적으로 전형적인 투쟁 혹은 도주 반응을 일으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놀람, 저항, 고갈 세 가지 생리적 반응을 나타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트레스는 놀람, 저항, 고갈 세 가지 생리적 반응을 나타냅니다. 일 단계는 놀람으로 본질적으로 투쟁 혹은 도주라는 부신의 반응입니다. 이 단계는 저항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콩팥위샘의 반응이 완화되고 뒤이어 대뇌 피질이 뇌하수체를 자극하여 에이씨티에이치를 분비하게 함으로써 코티솔 분비의 증가가 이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사와 근력 긴장도가 이 단계 동안 높아져 신체적 자원을 소비하지만 위협에 대한 최고도의 신체적 저항을 하게 합니다. 삼 단계 고갈에는 장기적인 코티솔 분비가 더 이상의 신체 저항을 일으킬 수 없고 면역성의 감소와 같이 오히려 신체 자원이 고갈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 말초신경계통에 속하는 신경계로 구조라기보다는 기능체계로 시상하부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율신경이란 이름은 대뇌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의미로 붙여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는 시상하부와 그 밖의 여러 중추신경의 지배를 받아 어느 정도 의식적인 조절이 가능하지만 스트레스 상황이 오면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고 편안한 상태가 되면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됩니다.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기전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시상하부, 뇌하수체, 콩팥위샘을 중심으로 반응하는 내분비계와 자율신경계, 콩팥위샘을 중심으로 반응하는 신경계 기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 시 시상하부의 역할이 중요한데 이때 바로 뇌하수체를 자극합니다. 첫 번째는 뇌하수체에서 신경전달 반응을 통해 콩팥위샘 겉질에 반응하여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카테콜아민을 분비합니다. 두 번째 반응은 뇌하수체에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여 콩팥위샘 겉질에 영향을 줘서 코티솔을 분비하여 반응합니다. 혈청 코티졸은 스트레스 십오 분에서 삼십 분 후 최고도로 증가하는데 스트레스가 장시간 지속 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과 코티졸은 두 시간 동안 증가하지만 그 후에도 계속 스트레스 인자에 노출되면 감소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미국과 유럽에서 감정노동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감정노동은 소비자들이 우호적이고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외모와 표정을 유지하고 자신의 실제 감정을 억압하거나 실제 감정과 다른 감정을 표현하는 등의 감정을 관리하는 노동으로 정의했습니다. 이후 감정노동은 적절한 감정 표현의 빈도, 바람직한 감정 표현이 요구되는 주의 정도, 표현되는 감정의 다양성, 감정의 부조화 등으로 구분했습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감정노동을 직업상 고객을 대할 때 자신의 감정이 좋거나 슬프거나 화나는 상황이 있더라도 사업장에서 요구하는 감정과 표현을 고객에게 보여주는 등 고객 응대 업무를 하는 노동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직무 스트레스라고 하면 심리적인 측면, 정신건강 측면에 대한 이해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직무 스트레스는 구체적인 직무 내용을 말하기도 하고 작업 환경이나 근무 조건을 말하기도 합니다. 직무 스트레스란 업무 내용, 업무 조직 및 작업 환경에 해롭거나 불건전한 측면에 대한 정서적, 인지적, 행동적 및 생리적 반응 패턴, 고도의 각성 및 걱정, 그리고 때론 극복이 안 되는 느낌의 상태라고 정의합니다. 직무 스트레스는 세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직무 스트레스는 원인으로서의 스트레스, 반응으로서의 스트레스, 중재요인으로서의 스트레스로 나뉩니다. 일반적으로 직무 스트레스라고 하면 원인으로서의 스트레스를 평가하는 것이지만 다른 두 요소도 함께 평가하여 관리 방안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무 스트레스의 세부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무 스트레스는 직무 스트레스 요인, 중재 요인, 직무 스트레스에 의한 반응으로 구분됩니다. 직무 스트레스 요인으로는 시간적 압박, 업무 시간표 및 업무 속도, 업무 구조, 물리적 환경 등입니다. 중재 요인으로는 개인의 행동 양식 및 개인적 자원들, 사회적 지지, 자존감 등입니다. 직무 스트레스에 의한 반응은 카테콜라민, 코티졸, 혈압 상승 등의 생리적 반응과 불안, 불만족, 우울, 탈진 등의 정신적 반응, 결근, 생산성 감소, 알코올 남용, 약물 남용, 흡연, 무력감 등의 행동적 반응 등입니다.